네, 아, 이 누구죠?
두 자매.
두 자매 친구들이요. 아, 최근에 네, 프로듀싱을 했어요. 저랑 많이 이상은 아니고요. 아, 이 두 자매란 친구들, 그리고 최근에 또 차수빈 아. 씨, 또 다른 후배들 노래를 작업한 노래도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, 이렇게 후배들 노래를 작업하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의 연장선상인 것 같아요. 이 친구들도 어, 자기를 대변할 수 있는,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음악들로 잘 걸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같이 의견을 나누면서 작업을 한 결과물이기 때문에, 그리고 참 감사한 세상인 것 같아요. 왜냐, 이 노래로 뭐 한두 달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일 년, 이 년 계속 할 수 있는 세상이잖아요. 네, 그 친구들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, 저 역시도 뭐 누나가 딱이야라는 노래, 그다음에 네가 왜 거기서 나라는 노래 한 삼 년, 사 년 뭐 계속 부르고 다녔기 때문에 지금 이제서야 많은 분들이 불러주시는 거지, 이게 당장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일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오래오래 포기하지 않고 내 색깔을 채워가면서 이렇게 후배들도 잘 활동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옆에서 응원할 생각입니다.
들어보니까 어, 프로듀싱 하실 때 어떤 스타일이 채찍보다는 당근을 많이 주는 스타일이라고 하시던데.
저요?
네, 장점만 쏙쏙 뽑아내신다고 하시던데 맞습니까?
아, 어, 일단 제가 노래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맞으면서 노래가 잘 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.
스파르타식은 안 통하죠.
예, 맞았는데 아픈데 어떻게 노래가 돼요? 노래 안 되죠. 어, 그 친, 그리고 제가 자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는 이제 여러 가수들의 가이드 보컬을 나 보컬 디렉팅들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 가수의 특징을 조금 더 부각시키는 코칭 방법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.
아하.
예, 그래서 그 친구의 장점을 잘 이끌어내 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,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. 일단 대표님은 녹음 현장에 없도록 합니다.
아, 대표님이 오시면 안 되는군요.
아, 나가시라고. 어, 대표님 나가야 돼요.
그런 이유가 있습니다.
대표님이 있는데 노래가 되겠냐고요. 안 되죠.
눈치가 보이죠.
예, 대표님은 나중에 다 녹음하고 수정된 거 그때 들으러 오십시오 하고 대표님을 멀리 보내버립니다. <laughs> 그러면 이제 가수들이 마음 편하거든요. 일단 그런 장치를 미리 해놓고, 그다음에 여러 작업들을 하면서 좋은 좋은 결과물을 만들려고 노력.